그래서 뭐해? 왜? 신동이가 재워달래?
만나지도 못했어. 마지막으로 할 얘기 있다 그래서 밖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내가 약속을 못 지켰어.
그럼 들어가면 되잖아. 내가 대신 문 두드려줘?
지금 아무도 없단 말이야. 영대 씨 괜찮아?
아,
다쳤다며.
심하지 않아.
다행이다.
김윤희 안 물어봐?
김윤희도 괜찮아? 괜찮으면 됐어. 어련히 잘 보호했겠어.
서진영 너 많이 고약해졌다. 옛날에 안 그랬는데.
그래. 팔자가 사납다 보니까 성질도 고약해지나 보지. 모처럼 가슴 흔드는 남자 만나서 좋아했는데 하필 우리 호텔 엠앤에이 할 게 뭐야.
걔도 만나기로 했었잖아.
그랬지. 근데 그것도 김윤희 때문에 틀어져 버렸어.
그게 김윤희 때문이야. 인질범 때문이지.
아, 아. 호텔 총지배인인지 김윤희 보디가드인지 모르겠네.
야, 호텔 난리 났는데 남자 만나러 간 건 누구야? 만나지도 못하고 저.
그만해! 이젠 다 끝난 것 같아. 내가 약속 못 지킨 걸로 그 사람도 마음 정리할 거야. 어쩌면 그런 편이 서로한테 더 좋을지도 모르지. 인연이 아닌 많은 거지 뭐.
정말? 정말이야?
그래도 보고 싶어. 왜? 그렇게 보지 마. 태준 씨니까 다 얘기하잖아. 내가 누구한테 이런 얘기 하겠어. 그래도 태준 씨 정말 좋은 친구야. 내가 서울호텔 다니면서 건진 최고의 소득이야, 태준 씨는.
네가 한심한 건지 내가 한심한 건지 모르겠다.
불쌍한 거지.
누가?
내가.
네가 불쌍해?
그래. 좋아하는 남자들 다 놓치고 지붕만 쳐다보게 생겼으니 불쌍하지. 한태준, 신동혁 다 놓치고.
누가 그래? 네가 나 놓쳤다고.
무슨 뜻이야, 그 말? 동혁 씨, 저기 미안해요. 약속 못 지켜서 오늘 호텔에
변명할 거 없어요. 진영 씨 나오지 못한 이유 지금 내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는데 다른 변명할 거 없어요.
오늘 호텔에서 사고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
한태준 씨, 나 지금 진영 씨하고 얘기하는 중이에요. 미안하지만 자리 좀 피해줄래요? 미안합니다. 자리 좀 피해주세요.
네.
분명히 부탁했어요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만나달라고. 마지막으로 한 번만.
호텔에 일이 있었어요. 아주 급한.
마지막 한 번이라고 그랬잖아요. 호텔 일 때문에 그 마지막까지 무시당할 만큼 나 진영 씨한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어요. 그래요?
그런 거 아니에요.
적어도 한 번쯤은 차분히 마주 앉아 내 생각, 내 진실에 대해 진영 씨도 듣고 싶어 할 줄 알았어요. 그래서 기다렸어요. 근데 진영 씨 오지 않았어요. 그냥 속는 셈 치고 한 번만이라도 날 믿어보지 그랬어요. 그렇게까지 내가 믿지 못할 사람이었던가요?
먼저 날 못 믿게 만든 건 동혁 씨였어요.
진짜 믿음이 뭔지 알아요? 진짜 믿음이 어떤 건지 아냐고요, 서진영 씨. 믿을 수 없는 걸 믿는 게 진짜 믿음이에요. 진영 씨 마음이 확실히 어떤 건지 알게 해줘서 고마워요. 마지막으로 하나만 약속해두죠. 서울 호텔 반드시 내 손에 넣을 겁니다. 한태준 씨, 이제 게임 시작이라는 거 아시죠?
여자한테 이러는 거 게임 룰에 없습니다.
내가 하는 게임은 룰이 없어요. 이기는 거밖에.
너무 휘저는 것 같아서 보기가 좀 그런데요.
갈수록 보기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.
신동혁 씨, 우리 호텔 손님으로 들어온 거 다행으로 알아요.
한태준 지배인, 체크아웃할 때 따로 연락드리죠.
손님이 연락 안 해도 나는 알 수 있어요.
당신 직원 안전하게 모시고 가요. 잘 자요, 서진영 씨.
울지 마. 너 지금 울면 바보야. 그러면 너 보기 싫어질 것 같아.
그럼, 그럼 나 보지 마.